안녕하세요. 삶의 신입니다. 자, 공무원 시험 준비를 올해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 특히 오월 달에 시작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방송을 좀 꼭 좀 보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지식인을 계속 하면서 생각 드는 거는 이런 거예요. 왜 같은 질문들이 반복될까? 왜 초시생들은 항상 같은 질문을 할까? 자, 그런 이유 때문에 제가 어, 블로그에 어, 이런 컨텐츠를 만들어 놨습니다. 컨텐츠 자랑을 할 건 아니고 어떻게 준비하면 되냐 하는 것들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자, 요렇게 제가 만들어 놨어요. 어, 여러분들 많이 궁금해 하시는 뭐 시험의 개요라든지, 아니, 국가직, 지방직, 그 다음에 급수가 뭔지, 그 다음에 시험 공고는 어디서 어떻게 찾는지, 어떤 게 나오는지, 그 다음에 직렬, 어떤 종류를 가지고 하냐. 자, 이런 것들을 쭉 해놨는데, 아, 여전히 잘 못 찾으세요. 그래서 좀 하나하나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물론 이제 구체적인 거는 이 방송을 보시면 돼요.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이 방송을 바로가기를 클릭하시면, 아, 방송이 나옵니다. 그거를 보시면 되고요. 간단하게 좀 여기 쭉 내려가면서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앞으로 매달 아, 이 컨텐츠를 좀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어, 시작하는 달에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자, 일단 공무원 시험이란 건 뭐냐? 국가직, 지방직이 있다. 원래 국가직, 지방직만 있는 게 아니라 국가직, 지방직, 법원직, 국회직, 군무원, 뭐 경찰, 소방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어, 행정부에 속하는 공무원을 국가직 공무원, 네, 그렇게 얘기하고 지방, 지방자치단체 공무원을 지방직 공무원이라고 해요. 지방직에는 이제 어, 지방자치단체도 있고 그 다음에 교육청도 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교육행정직은 교육청 시험이에요. 그래서 지방직은 두 가지가 있다. 국가직은 이제 정부 부처청, 어, 뭐 교육부라든지 기재부, 어, 행안부, 뭐 소방청, 소방, 뭐 인사혁신처, 어, 그래서 부처청, 여기에 들어가는, 여기에 이제 근무하는 공무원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구 급, 칠 급, 오 급 이런 거 나오는 거는 계급이라고 합니다. 계급. 우리 군대 가면 계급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어, 공무원은 계급을 이렇게 구 급, 칠 급, 오 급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구 급, 팔 급, 칠 급, 육 급, 오 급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일 급이 제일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위로 갈수록 숫자가 작아질수록 높은 급수다. 자, 요 정도. 그 다음에 이제 왜, 왜 구 급, 칠 급, 오 급만 써놨냐 그러면 구 급, 칠 급, 오 급은 시험으로 들어갈 수 있는, 네, 급수예요. 그러니까 진입급수라고 하는데, 어, 구 급이고 팔 급도 일부 뽑습니다. 지방직 팔 급은 간호직, 네, 의료기술직 이런 거는, 어, 팔 급이에요. 아, 의료기술직이 아니다. 의료기술직 아니고, 네, 팔 급 간호직 하고 뭐 하나 더 있는데 제가 잠깐 생각이 안 나요. 어쨌든 시험 공고 안에 나옵니다. 나머지는 다 구 급, 칠 급, 오 급 이런 식으로 돼요. 오 급은 옛날에 이제 행정고시라고 부르던 거고요. 어, 지금 이제 행정고시라는 게 폐지가 됐고 그냥 오 급 공무원이라고 합니다. 외교관 오 급 공무원. 자, 이런 식으로 뽑고요. 자, 그러면 이런 기본적인 걸 가지고 뭘 해야 되냐? 자, 그러면 우리가 공무원 시험 공부를 하기 전에 뭘 알아야 돼요?
사람은 어떻게 뽑고 어떤 과목이 있는지 뭐 이런 것들 알아야 되잖아요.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종합 설명서가 뭐다? 그게 바로 시험 공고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시험 볼 거야. 몇 명 뽑을 거야. 어느 지역에 누구를 어떻게 뽑을 거야. 시험 과목은 뭐야. 어떻게 어, 어떻게 시험 볼 거야 하는 것들을 쭉 나열하는 게 바로 시험 공고입니다. 시험 공고를 보지 않고서는 시험 본다는 건 말이 안 돼요. 원서 접수는 언제 하는지 뭐 일정도 나와 있고요. 대부분의 내용들이 다 시험 공고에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질문하는 것 중에 어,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다 시험 공고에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그걸 확인을 안 하고 그냥 물어보는 거예요. 원서 접수할 때도 시험 공고를 안 보고 하시는 분이 꽤 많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 진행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죠. 그래서 시험 공고는 초보 공시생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거다. 꼭 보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공무원 직렬이란 건 종류입니다. 종류. 예, 직렬을 그냥 종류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하는 일이 왜 다 다르잖아요. 회사도 가면, 일반 회사도 가면 뭐 생산부가 있을 거고, 뭐 마케팅부가 있을 거고, 뭐가 있을 거고 이러잖아요. 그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는 일들이 다르기 때문에 직렬이란 걸 나눠놨어요. 종류를 나눠놨다고요. 그래서 그거를 직렬이라 하고요. 직렬 어디 나오겠어요? 시험 공고에 보면 나옵니다. 어떤 거가 있는지. 그리고 과목도 마찬가지로 어, 시험 공고 안에 나옵니다. 그래서 시험 공고를 보면 다 알 수 있는 내용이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접근해야 돼요. 어떻게 접근해요? 내가 시험 공부를 해야 되는데 어떤 직렬을 할지 몰라. 그렇다면 어, 이제 내년 시험을 봐야 되죠. 여러분들은 올해 시험 이미 접수가 다 끝났고 유월 오일 날 시험 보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면 내년 시험을 봐야 되니까 올해 시험 공고를 한번 보는 거예요. 미리. 예, 내년에 똑같진 않죠. 당연히 인원수나 이런 게 달라지죠. 그래서 내년 걸 보고 아, 이런 것들을 뽑는구나, 이런 직렬을 뽑는구나. 그럼 그거에 대비해서 공부를 하면 되는 거예요. 직렬 선택에는 방법이 사실은 없습니다. 보통 자기가 전공한 거, 전공한 종류를 많이 하고 이도 저도 아니다 그러면 일반 행정, 교육행정을 많이 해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들은 이 방송을 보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 눌러보시면 되고. 그런데 이제 국가직 같으면 이제 전국에 다 있어요. 전국에. 어떤 분들은 국가직이 서울에 있는 줄 알아요. 서울에 국가직이 왜 있어요? 차라리 세종시에 있죠. 우리 세종에 있잖아요. 거기 다 정부 종합청사 다 이사 갔잖아요. 근데 그렇게까지도 생각 못 하는 거예요. 그냥 서울은 국가직, 나머진 지방이니까 지방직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는데, 그 지방이란 단어는 지방자치단체란 얘기지 어, 서울 외의 지역을 지방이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국가직은 이제 전국에 있다 그랬죠. 전국에 있어요. 세종시에만 있는 게 아니라 전국에 있단 말이에요. 주요 도시마다 다 있습니다. 예, 모르셔서 그러지. 우리 고용노동부 같은 경우 우리 그 실업급여 받으러 가는 데 있잖아요. 지역마다 다 있잖아요. 서부, 뭐 북부, 남부 막 있죠. 그 다음에 세무서 같은 경우도 있죠. 세무서. 네, 세무서도 지방국세청 밑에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국세청 밑에 있기 때문에 어, 국가직이에요.
자, 그런데 지방직은 이제 전국에 있는 게 아니라 그 지역에만 있죠. 그래서 거주 제한이라는 게 있습니다. 거주 제한. 구체적인 내용은 요 거주 제한을 보셔야 되고, 서울특별시 일반 행정 이런 거는 없어요. 거주 제한이 서울특별시만 없고 나머지는 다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경상남도 사는데 경기도 거 보고 싶다. 안 됩니다. 네, 안 되게 돼 있어요. 그게 이제 거주 제한이란 거다. 그 다음에 이제 공무원 시험 순서는 뭐냐? 자, 순서를 어떻게 보냐? 필기 먼저 보고 필기 합격자를 가지고 면접을 본다. 이거 간단하죠. 그 다음에 최종 합격이 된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무원 시험 가산점. 우리가 시험 준비하는데 뭐 가산점, 가산점 사람들이 얘기를 해요, 자꾸. 그래서 어, 뭔가 이제 어, 뭔가 좀 플러스 되는 점수가 있다. 그게 가산점이죠. 그런데 어, 이십일 년도부터 기존에 주던 가산점이 좀 폐지가 됐어요. 그래서 기술직렬을 빼고는 사실 가산점이 거의 없습니다. 네, 거의 없어요. 국가직에 조금 있고 그래요. 뭐 가령 고용노동부, 그 다음에 직업상담직을 선택하신 분들은 어, 직업, 직업상담사 이 급 이상을 따면 어, 가산점을 줘요. 이런 거가 일부 남아있고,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뭐 컴활, 워드 막 이런 걸로 원래 줬었거든요. 그게 이십일 년에 폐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없어요. 그러면 내가 만약 일반 행정을 공부한다 그러면 가산점이 없어요. 그러니까 별도로 무슨 자격증 딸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예전엔 그것도 따고 또 공부도 하고 그랬거든요. 이중고였죠. 자, 이제는 없다. 예, 교육행정 마찬가지다. 그 다음에 이제 공무원 시험 필수 자격증이라고 돼 있는 게 있는데요. 어? 아까 뭐 가산점 얘기하더니 또 왜 자격증이 또 필요하대? 요 공무원 시험 필수로 들어가는 자격증이 있는 직렬이 있다. 종류 중에 그런 게 있다. 어, 여러분 잘 모르실 거예요. 전산직 같은 경우. 아니, 컴퓨터를 하나도 못하는데 시험만 봐서 들어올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자격증이 꼭 필요하다. 그 다음 사회복지 같은 경우. 그 다음 간호직. 간호사가 아닌데, 간호사 면허가 없는데 간호 업무를 볼 수는 없죠. 그런 건 안 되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아, 간호사가 되는 방법은 간호 공무원이 되는 거구나 이렇게 착각하시는 분이 있어요. 가면 가르쳐 주겠지. 뭘 가르쳐 줘요? 학교도 아닌데. 예, 택도 없습니다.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그래서 필수 자격증이 있는 직렬들이 일부 있다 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공무원 시험 시간, 문항수, 점수 계산 방법, 과락 이런 건데, 공무원 시험 시간은 얼마예요? 네, 구 급, 구 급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백 분에 백 문제예요. 백 분에 백 문제 푸는 거예요. 일 분에 한 문제씩. 여기서 이제 좌절을 많이 해요. 예, 시간이 없기 때문에 빨리빨리 풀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막 생각을 많이 못 해요. 예, 그러면서 많이 떨어집니다. 실제로 아는 문제 다 틀리고. 그게 가장 큰 어려움이에요, 공무원 시험에서. 근데 점수 계산 방법은 이십이 년부터는 간단해요. 그냥 나누기 오로 하면 됩니다. 평균, 평균. 네, 평균. 그다음 과락이란 게 있어요. 과락이란 거는 몇 점 이상 안 넘으면 무조건 탈락하는 그걸 과락이라 그래요. 과락을 구급 공무원 기준에서, 어, 과목당 사십 점이 넘어야 돼요. 사십 점을 안 넘는다. 그러면 과락으로 한 과목이라도 있으면 그냥 탈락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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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다섯 과목이니까 백 점, 백 점, 백 점, 백 점 네 개를 맞고 하나를 이십 점 맞았어요. 그럼 평균 내면 높잖아요, 굉장히. 그런데도 떨어진다. 왜? 이십 점짜리가 하나 있기 때문에. 예, 사십 점 미만은 무조건 탈락. 자, 요걸 과락이라고 합니다.
자, 구 번은 이제, 어, 관심 있으신 분이 보시면 돼요. 어, 국가직, 지방직, 군무원, 경찰, 소방을 좀 비교했어요. 다섯 개 시험을 어떻게, 어떤 게 좀 다른가 하는 걸 하는 거고요. 자, 공무원 시험 난이도라는 거, 요거는 이제 별개로 좀 있는데 번호가 없죠. 네, 요것도 보시기 바랍니다. 요걸 제가 설명하기는 좀 굉장히 길고, 그 다음부터 이제 나온 게 이제 시험 공부 방법. 이거는 이제 구체적인 시험 공부 방법이라기보다는 큰 틀에서 말씀드린, 큰 틀에서. 큰 틀. 왜냐면 개별, 개별 공부 방법은 또 다 달라요. 과목별로 또 있고 이런데, 이거는 이제 큰 틀에서 요, 요렇게 공부하면 된다 하는 정도. 그다음 교재 선택 마찬가지고요. 어, 여기 또 있네. 십이 번에 또 있어요. <laughs> 자, 공무원 시험 공부 방법 어떻게 하는 건지. 요건 다 공부 방법이에요. 십, 십일, 십이 별개로 또 있는 거 이런 겁니다. 십삼 번은 안 보셔도 돼요. 이십일 년까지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 나오는 건 이제 합격선. 합격선이란 게 뭐냐면 필기 시험의 합격자 중에 가장 낮은 점수. 그러니까 필기 합격을 일단 한 사람이야. 그 사람의 가장 낮은 점수를 우리가 합격선이라고 부릅니다. 합격선. 그러니까 커트라인이라 그래요. 커트라인. 커트. 잘리는, 예. 필기 합격 커트라인인 거예요. 그거를 봐야 되는데 왜? 내년에 시험 보실 분들은 올해 걸 보겠죠. 합격선이 뭐 어떻게 나왔다, 경쟁률 어떻다, 이런 것들을 보는데 그거를, 아, 보는 방법이 있어요. 그냥 막 점수만 가지고 비교해 갖고 되는 일은 아니고요. 그걸 이제 구체적으로 알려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채가 있고 경채가 있거든요. 요거에 대한 거. 어, 경, 공채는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시험만 보는 걸 공채라 그러고, 경채는, 어, 특별한 자격 같은 게 필요해요. 아, 근데 아까 필수 자격증이 있는 과목도 있, 아, 저 직렬도 있다 그랬죠. 사회복지 같은 경우. 그거는 이제 경채는 아니고 공채예요. 경채는 과목이 좀 다릅니다. 그거에 대해서, 예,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궁금하시면 보면 돼요. 본인이 어떤 자격증이 있다. 기술 직렬인데 자격증이 있다 그러면 경채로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물론 어디에서 확인해 봐야 돼요? 시험 공고. 시험 공고에 경채 어떤 걸 뽑겠다 하는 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봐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 내용들이 나와 있고요. 용어 정리는 이제 우리가 흔히 쓰는 뭐 그런 일, 일들이에요. 뭐 집공이라든지 뭐 또 뭐 있더라. <laughs> 갑자기 생각 안 나네요. 네, 어쨌든 그런 용어들을 좀 한번 쓱 하고 가는 겁니다. 그 다음 우리 가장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또 뭐예요? 아니, 이 직렬 일반 행정이 되면 뭐 어떤 일을 하는 거지? 사회복지 가면 어떤 일을 하는 거지? 이런 거잖아요. 그걸 어떻게 아, 뭐 이 사람한테 물어보고 저 사람한테 물어봐도 다 비슷비슷하죠. 근데 사실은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있어요. 어떤 일을 하는지 구체적으로 아예 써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보면 되거든요. 근데 그걸 못 찾는다. 그래서 그 방법을 알려줍니다. 자, 아까 서울시 공무원이 지방직인가 국가직인가 하도 물어보니까 제가 이렇게 컨텐츠를 만들어놨습니다. 국가직이 아니라고 했죠. 서울, 서울시 공무원, 서울특별시 공무원은 지방직 공무원입니다. 지방직 공무원이에요. 그 내용입니다. 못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 어, 증거를, <laughs> 증거를 같이 보여드립니다. <laughs> 네.
자, 그 다음에 아, 이십일 년 국가직 구급 공무원 시험 공고 해설은 제가 이제 주로 하는 방송 중에 하나가 시험 공고를 읽어주는 걸 해요. 왜? 안 보니까. 여러분들 제가 아, 처음에 말씀드렸죠. 시험 공고를 안 본다. 시험 공고 안에 다 들어있는데 안 본다. 그래서 쭉 읽는 걸 해요. 그거를 해놓은 걸 제가 여기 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험지 크기, 시험 준비물 같은 경우는 이제 시험 보시기 전에 보시면 되고, 면접. 네, 면접을 어떻게 진행된다 이런 것도 우리가 여기에 나옵니다. 필기시험, 면접시험 이렇게 보는 거고, 보는 거니까 면접시험도 알긴 알아야 되는데 필기시험 공부할 때 면접을 생각할 필요 없어요. 왜? 필기를 합격해야 면접시험을 보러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미리 저 뒤, 뒤에 생각하고 있어요. 승진이 어쩌고, 아, 승진 얘기하지 마시라고요. 왜? 합격을 해야, 필기 합격을 해야 승진을 보러 가지. 승진이 되던가 말든가 하죠. 그러니까 합격이 돼야 승진이 되는 거고, 필기 합격을 해야 면접을 보러 가는 거예요. 단계를 건너뛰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제 얘기는. 쓸데없이 멀리 보지 말란 얘기예요. 그런 내용들을 여기에서 알려줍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이십일 년, 이십 년도 거 제가 분석한 건데, 요거는 이제 이십이 년도에는 사실 필요 없어요. 그래서 이십일 년도 거를 제가 다시 분석하겠죠. 언제? 합격자가 나와야. 예, 최종 합격까지 끝나야 그걸 가지고 제가 요걸 분석을 해드립니다. 그런 내용이고요. 제 채널에 들어오시면 이런 내용들이 쭉 있다 하는 것까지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공무원 시험 경쟁률은 가짜다 이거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어, 어떻게 생각하냐면 공무원 시험이 어려운 이유가 경쟁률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어요. 아, 많이 많이 다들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실질적으로 경쟁률 때문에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예, 그 내용을 여기서 알려줍니다. 그래서 요거 시청하시면 돼요. 마치 뭐, 어, 제 컨텐츠에 대한 안내를 한 것처럼 되는데, 요렇게 준비를 한번 해보시면 한 번씩 보고 다 보는데 한 시간도 안 걸려요. 요 정도 시간은 좀 투자를 하셔도 되잖아요. 그러고 나면 제가 알고 있는, 예, 그러니까 본인들도 이제 실력이 공무원 시험에 대해서는 한 팔십 퍼센트는 이해가 되는 거예요. 요 정도 보면. 예, 저처럼 물론 이제 백 퍼센트 되면 저 같은 사람이 되겠죠. 방송도 할 수 있는. 그러나 여러분은 거기까지는 필요 없잖아요. 요 정도만 알아도 된다. 아시겠죠? 그리고 구독 해놓으시면 어, 뭐 시험 공고가 새로 나온다든지 어떤 이슈가 있으면 계속, 계속 방송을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구독을 꼭 해놔야 되겠죠. 예, 알림도 해놓으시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들어오셔서 보시면 아, 그 주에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볼 수가 있어요. 예, 제가 어떤 이슈가 있으면 계속해서 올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보시고 하면 네, 성공적인 공직생활이 되는 거죠. 아시겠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